안녕하세요. 산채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일요일이고요. 오늘은 휴일이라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해봤고요. 오늘도 동백 단엽서부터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여백품으로 꽉 채웠고요. 어, 십 번 하나만 남해서 어, 색소심 남해소 하나 하고 나머지들은 다 무명입니다. 아, 산채이야기 출발을 해봅니다. 아, 일 번에 단엽이고요. 뿌리 최상입니다. 음, 제가 확대를 해서 촬영을 하는 거라 착오 없으시 바라고요. 입변 그 사이즈 제가 어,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일 번에 예쁜 둥근 단엽이고요. 한쪽에 뿌리 최상입니다. 이 번에는 목포서반 유달산입니다. 단엽서반이죠. 어, 한쪽이고요. 전진쪽 한쪽이고 뿌리는 이렇게 네 가닥 있습니다. 지금 신화뿌리 내리고 있죠. 이렇게 네 가닥 있고요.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. 아주 예쁜, 어, 예쁘게 올라왔죠. 뿌리 네 가닥 전진쪽입니다. 삼 번에는 입변 호중투입니다. 아주 예쁜 입변 호중투 입엽성으로 딱 서가지고 자태가 딱 갖춰져 있습니다. 뿌리도 건강하고요. 두 촉입니다. 사 번에는 사피입니다. 사피인데, 어, 소심이 피는, 아, 소심이 나오는 사피고요. 사피 무늬도 약하게 들어있는, 어, 사피 소심입니다. 네 촉이고요. 아, 이거는 서반인데, 아, 소심이 피는 소반이고요. 서반 무늬 그런대로 잘 들었고 한쪽에 잘린 촉, 두 촉, 총 세 촉입니다. 뿌리 건강합니다. 육 번에는 황산반입니다. 예쁜 황산반이고요. 산반무늬 잘 들어있습니다. 뿌리도 그런대로 건강한 편이고요. 산반무늬 입장마다 다 잘 들어있고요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빳빳한 변에 황산반무늬 잘 들어있습니다. 칠 번에는 산반중투입니다. 예쁜 삼분, 산반중투고요. 이렇게 두 촉입니다. 뿌리 건강하고요. 팔 번에는 참 재밌는 종자입니다. 산반 호복륜입니다. 산반도 아주 강하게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산반 무늬 잘 들어있고, 이렇게 호복이 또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산반 호복륜이고요. 어, 세 가지가 다 합해져서 들어있습니다. 산반도 들어있고 복륜도 들어있고 호도 들어있고 산반 호복륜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뿌리도 건강하고요. 단단한 변의 호복륜입니다. 산반 호복륜 어, 두 축입니다. 구 번에는 전면 산반 녹호계열입니다. 지금 서성에 전면 산반이 들어서 탁 튀진 않지만 전면 산반 녹호 계열, 신화에 이렇게 전면 산반 노코라 아주 잘 들어있죠. 지금 서성이라 확 트이질 않습니다. 이렇게 진청의 녹호 계열이라면 아주 멋진 종자인데 지금도 멋진 종자고요. 엽에와 꽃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어, 전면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. 이렇게 세 촉이고요. 뿌리 건강합니다. 십 번에는 남해소입니다. 남해소 세 촉에 꽃 한 대 달려 있었는데 기부 쪽이 무너져 갖고 제가 잘라버렸습니다. 아, 꽃을 제대로 피울 수 없을 것 같아서 기부 쪽이 시큼시큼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남해소, 남해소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세촉, 아, 모촉은 상작입니다. 아주 상작이고요. 신화가 조금 모촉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긴 하나 한 잎 길이가 잎폭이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. 목, 모촉은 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요. 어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. 아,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, 아, 설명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다 써놨는데요. 그래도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죠. 일 번에 단엽입니다. 예쁜 단엽이고요. 어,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예쁜 단엽입니다. 일 번에 단엽 한 촉이고요. 음, 둥근 단엽 사 점 오에서 영 점 칠입니다. 이 폭이요. 십칠만 원입니다. 뿌리가 최상이고요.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. 이 번에 유달산입니다. 유달산, 아주 예쁜 유달산, 그 단엽서반이죠. 유달산, 목포서반이라고들 많이 부르기도 하고요. 어, 뿌리는 건강한 편입니다. 한쪽에 지금 뿌리 이렇게 이쪽 두 가닥, 저쪽에 두 가닥, 이렇게 신화의 뿌리 잘 내렸죠. 아, 제가 이렇게 뿌리가 짧다 보니까 이렇게 뿌리로 보여드리려면 쓰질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철사를 엮어 놓은 거고요. 뿌리가 이상이 있어서 엮어 놓은 게 아니고, 어, 세워서 볼 수 있게끔 뿌리를 전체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, 어, 짧은 뿌리라 뿌리를 털어보면은 넘어져서 이렇게 세워놓은 겁니다. 이번에 목포 유달산입니다. 목포서반 유달산 한쪽이고요. 칠에서 영 점 오오 십삼만 원입니다. 예쁜 유달산 변도 아주 좋습니다. 삼 번에는 어, 중투입니다. 호중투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. 뿌리도 건강한 편입니다. 뿌리, 뿌리가 일곱 가닥이죠. 네. 어, 삼 번에 호중투 두 촉이고요. 입변 호중투입니다. 십일에서 구, 영 점 육, 구만 원입니다. 아주 예쁜 입변 호중투고요. 사 번에는 아, 사피인데 소심 피는 사피입니다. 예쁜 사피고요. 예, 서반 사피입니다. 이렇게 총 네 촉입니다. 변이 입엽으로 딱 서 있습니다. 육질도 있고요. 뿌리 건강합니다. 아, 소심이 피는 사피, 서반 사피고요. 네 촉입니다. 아, 십삼에서 팔, 영 점 육이고 영 점 오도 나옵니다. 십만 원이고요. 아, 사피에서 소심이 나오는 경우가 좀 드물죠. 예쁜 서반 사피에다가 소심까지 갖춰진, 아, 사피 정자목으로 들여놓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으네요. 네 촉이고요. 십만 원입니다.
오 번에는 어, 서반인데 소심이 피는 서반입니다. 소심이 나오는 서반이고요. 이렇게 서반 무늬는 잘 들어있는데 총 세 촉이지만 두 촉은 잘린 촉이고요. 한 촉은 신화는 정상, 정상촉입니다. 뿌리 그런대로 건강하고요. 뿌리 이렇게 건강합니다. 아, 신화도 막 양쪽으로 두 분, 두 개나 달려 있네요. 이렇게 소심이 피는 서반이고요. 아, 잘린 쪽 포함 세 촉, 어, 십육에서 십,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아, 소심이 피는 서반. 아, 서반 여배로도 화려해서 아주 예쁘고요. 은은하게 화려, 은은하면서 화려합니다. 서반 무늬도 좋고 소심도 핀다고 하니까는 아, 종자로 들여놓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으네요. 서반 무늬도 잘 들어있고요. 육 번에는 황산반입니다. 황산반, 아, 뿌리도 좋고요. 산반 무늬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자마도 또 한 대 튼튼하게 올라오고 있네요. 뿌리 총 일곱, 여덟 가닥 되고요. 한 여덟 가닥 되는 것 같습니다. 두 촉에 뿌리 여덟 가닥 되고요. 지금 신화가 조금 또 튼튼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주 산반무늬 황산반이고요. 아주 예쁜 황산반입니다. 이렇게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어, 육 번에 황산반 두 촉에 십오에서 영 점 육, 칠만 원입니다. 칠 번에 산반 중투입니다. 산반 중투, 예쁜 산반 중투고요. 이렇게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어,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. 엽성도 좋고 육질이 단단한 육질입니다. 아주 편이 아주 단단하고요. 이렇게 뿌리도 건강하고 산반무늬, 산반용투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
예쁜 삼 반 중투 두 촉이고요. 칠 번에 삼 반 중투 두 촉 십오에서 영 점 오 칠만 원입니다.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. 후육질로. 팔 번에는 삼 반 호복륜입니다. 삼 반도 들어있고 복륜도 들어있고, 어, 무늬도 호도 들어있고 송잎장에 호가 아주 잘 들어있죠. 어, 삼 반 호복륜 꽃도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. 두 촉입니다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까랑까랑하니 변이 육질이 단단하니 아주 좋죠. 이렇게 위에 삼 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어, 삼 반 호복륜 두 촉이고요. 뿌리도 건강한 편입니다. 어, 십이에서 십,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구 번에는 어, 전면 산반 녹호 계열인데요. 어, 전면 산반 녹호 계열이 아주 잘 들어있는데 보시다시피 서성의 입성이다 보니까 좀 사진 표현이 좀 어려운데 종자 정말 좋습니다. 화려한 종자인데 서성이다 보니까 튀질 못하네요. 이렇게 녹호 계열이죠. 삼 반, 전면 삼 반 녹호 계열입니다. 이렇게 잘 들-, 모척에도 이렇게 잘 남아있죠. 아, 은은하게 예쁘고요. 뿌리도 건강하고 전면 삼 반 녹호 계열입니다. 서성이다 보니까 옆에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성이다 보니까 사진 표현이 조금 어려운데요. 무늬는 정말 좋습니다. 변도 색깔이 있는 변이고요. 구 번에 전면 삼 반 녹호 세 촉이고요. 십오에서 칠, 영 점 오, 칠만 원입니다. 아주 종자 우수한 종자입니다. 십 번에는 남해소입니다. 아, 저기 황화소심, 원판의 황화소심이죠. 남해소 세 촉이고요. 뿌리 새카마지만 다들 건강합니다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뿌리 최상이고요. 어, 세 촉이 십육에 구, 영 점 팔, 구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과 십 번까지 아, 가격과 사이즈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. 아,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. 일 번에 아, 둥근 단엽입니다. 아주 예쁜 둥근 단엽이고요. 뿌리 건강합니다. 십칠만 원. 이 번에 어, 목포서반 유달산입니다. 뿌리 네 가닥 있고요. 뿌리는 네 가닥 건강합니다. 좀 짧아서 그렇죠? 단엽성이라 뿌리는 짧죠. 이렇게 원래 유달산이 단엽서가 아니잖아요. 네. 한촉, 전진촉 한촉 십삼만 원입니다. 어, 삼 번에는 호중투입니다. 두 촉이고요. 구만 원입니다. 뿌리 건강합니다. 사 번에는 서반사피, 서반사피, 소심이 나오는 서반사피입니다. 네. 네 촉입니다. 십만 원이고요. 어, 오 번에는 서반인데, 어, 소심이 피는 서반입니다. 정상적인 한쪽에다 잘린 쪽 두 촉, 총 포함해서 세 촉입니다. 육만 원이고요. 육 번에는 황산반입니다. 황산반, 변이 좋은 황산반이고요. 전체적으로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변도 아주 좋고 뿌리 건강합니다. 아, 육 번에 칠만 원 두 쪽입니다. 칠 번에는 삼반 중투입니다. 아주 예쁜 삼반 중투고요. 이렇게 삼반 중투 무늬 모촉 신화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변도 아주 빳빳하니 아주 좋고요. 어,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두 촉이고요. 칠만 원. 팔 번에 삼반 호복륜입니다. 삼반도 들어있고 복륜도 들어있고 호무늬도 들어있고 이렇게 가운데 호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. 이렇게 해서 변도 아주 좋습니다. 입엽성으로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고요. 두 촉, 뿌리도 건강한 편입니다. 아, 팔 번에 호복륜 두 촉 육만 원이고요. 구 번에는 전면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. 아, 서성이다 보니까 탁 튀질 않는데 아주 예쁜 전면 산반 녹호 계열이고요. 아, 세 촉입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구 번에 세 촉 전면 산반 녹호 칠만 원이고요. 십 번에는 남해소입니다. 황화소심 남해소 세 촉에 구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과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. 오늘도 아, 단엽서부터 유달산까지 오늘도 나름 종자목으로 저 골고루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오늘은 날씨가 무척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내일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